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 요청 사항 메뉴예요.
아, 요청사항. 어떤 요청사항이죠?
네. 왜냐면 선물을 받은 미역이 있었고 또 이게 선물을 받은 참치가 있었어요.
음. 오, 선물을 많이 받네요.
네, 그래서 얘네를 가지고 미역국을 해보고 싶은데 실패를 좀 많이 했어가지고 하나하나 차근차근 배울게요.
네. 네. 아. 아, 네. 좋습니다.
예. 근데 이게 미역이 이십 그램이거든요.
음. 오, 네.
그러면 한 몇 인분 정도인가요?
좋아요. 한 사 인분?
사 인분?
네.
어디 지금 조금밖에 없는데?
어?
이거 <laughs> 혼자 먹겠는데?
<laughs> 아니, 이거를 이렇게 다 먹는 게 아니고 국이 되기 때문에 어, 삼, 사 인분 한 번 먹을 정도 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미역이 불었잖아요.
<laughs> 아, 네.
얘를 물기를 꼭 짜고 이렇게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 주셔야 해요.
아,
응?
차갑다. 짭니다. 이 정도면 됐나요?
어, 네.
근데 미역은 어느 정도 불려야 돼요?
미역 한 십 분만 해도 사실은 다 불거든요. 해조류에 김에도 있고 감칠맛들이 있거든요.
네.
근데 이걸 너무 오래 불려 놓으면은 그런 맛들이 다 빠져나가겠죠. 우리 미역을 참기름으로 살짝 볶아줄 거예요. 바닥에 한 바퀴 정도 해주시고. 음.
이 정도면 되죠.
네.
하고, 어, 달궈졌다.
미역 색깔이 살짝 변해요. 그래서 그때까지 볶아줄게요.
계속 뒤적여줘야 되나요, 혹시?
음, 네. 가만두지 말고 살짝. 마늘도 넣을까요?
어, 좋아요, 좋아요.
네. 마늘 좋아하시잖아요. 그러면 한 숟가락 가득 넣을까요? 큰 숟가락으로. 아니, 수-, 계량 스푼. 마늘이 조금 익으면 어떤 냄새가 나는지 아시죠?
네, 마늘 냄새.
음, 그, 날 때까지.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아파요? 제가 할까요?
<laughs> 할 수 있어요.
액젓 지금 넣어요?
어, 국간장 넣을 때 원래 넣어야 돼요.
액젓 간 보는 용 아니에요, 근데?
아, 감칠맛 주는 용인데 여기 국 재료에도 좀 간배라 얼마나 넣는 건데요?
아, 몰라요.
<laughs> 아니, 이거를 이렇게 다 넣을 것 같아가지고. 아까 국간장처럼.
일 점 오 개?
네네. <laughs> 붓는 줄 알고 너무 놀래가지고.
아니,
그 액젓도 엄청 숙성되어 있던데.
맞아요.
피디님네 액젓. <laughs> 네, 일 인 가정에 <laughs> 이렇게 콜라만한.
배추 이십 포기요.
아. <laughs>
강불인가요?
지금 강불입니다.
중불인가요? 예.
<laughs> 아, 너무 늦게 끓어서요?
<laughs> 혹시나 해서.
시계 없는데. 시계 없는데. 시계 보고.
혹시나. 한번 먹어볼까요?
벌써?
아, <laughs> 넣을까요?
네.
왜냐면 저는 항상 이런 국, 찌개 이런 류를 할 때마다 간이 안 맞아서
음, 강한 거는
볶는 거, 힘쓰는 거.
십 분.
선생님 약간 이 후들후들 미역 좋아해요? 아니면 약간 나는 미역이야 이런 미역이야 이런 약간 좀 존재감 확실한 거 좋아해요?
<laughs> 아, 전 다 좋아해요. 마트에 가서 대기업에서 나오는 미역 중에 자른 미역 그런 거 사면 후들후들해지잖아요, 금방.
네. 응, 응,
근데 막 울산 방어진의 꽃방미역 이런 거는 심지도 있고 엄청 두껍고, 근데 둘 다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응, 응. 음, 이제 다 끓은 것 같아요.
음.
오요. 오늘의 요리 완성!
완성!
Hey, it's me. I feel like shit on my own. Listen, I'm sorry. I blew up your phone. Are you free next week? I'm hella alone. Was it me? Was it you? Was there some kind of undertone? I hate.